캅의 메시지, 심판의 날. 엘리트들은 지하 벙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걱정하는 건 극지 이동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은 어떻게 다가올 일을 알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사탄 의식 중에 부정적인 악의 존재들과 접촉하여 정보를 얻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내게 이렇게 물어보곤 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야 엘더 이카이가 shift를 시작하게 되나요? 또는 은하연합이 개입해 막으려는 상황은 어떤 것인가요? 다음은 플레이아디언들이 이전에 전해준 정보입니다. 핵무기가 발사된다면 은하연합의 비행선들이 전면적으로 지구에 도착할 것입니다. 아, shift의 순간은 엘더 이카이가 이제 그만이라고 선언할 때 일어납니다. 그 순간 하늘은 형형색색으로 색이 변하고 비행선들로 가득 차게 될 것이며 우리는 신으로 순간이동될 것입니다. 우리가 신으로 떠난 후 이 쓰리디 지구에서는 모든 빛이 사라지게 되며 고통과 절망이 남게 됩니다. 은하연합은 지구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머무를 것입니다. 남겨진 일부는 승천할 것이고 나머지는 죽음을 맞이한 뒤 쓰리디 지구가 재설계될 때 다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핵무기 발사가 실제로 일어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건 이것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한 시나리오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수십억 명의 인구가 shift의 순간에 사라진다면 그들은 핵폭발 또는 이후에 이어지는 대혼란의 희생자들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남겨진 이들은 상상 속의 종말 이후 디스토피아 같은 삶을 오래도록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리는 안전합니다.